안녕! 오랜만이죠, 여러분? 제가 지금 필라테스 가기 직전의 모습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 제가 필라테스 끝나자마자 바로 공항으로 가서 바다 집에 갈 거예요. 저희가 내일부터 2박 3일? 3박 4일? 정확히 정해진 건 아닌데 며칠 정도 전주에 놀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주 가서 며칠 동안 놀고 다시 서울로 돌아와서 저는 또 출판사 미팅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육지 나가는 육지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 필라테스를 마치고 왔습니다. 오늘 필라테스 너무 힘들었어. <laughs> 이제 이렇게 후리한 차림으로 바다 집으로 가볼게요. 우리가 차를 가지고 갈지 거기서 차를 빌릴 건지 버스를 탈 건지조차 모르겠어. <laughs> 진짜 일단은 바다집으로 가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저희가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면은 바로 공항으로 가볼게요. 고고싱 갑시다. <laughs> 찍지 마. <laughs> 너 찍었지? 너 내 맘 딱 찍었지?
맞박이 너무 빛나길래.
언니 왔다.
안녕.
배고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
너무 배고파. <laughs> 뭘 그렇게 똑같 패고 있죠? <laughs>
아, 이거 영업 비밀이에요.
알겠습니다. 배고파. 언니 되게 단촐하게 왔지?
언니 나랑 약간 커플인 것 같은데?
어, 진짜?
봐봐.
전혀 다른데? <laughs> 전혀 다르게?
아니, 화이트잖아요.
아니, 제 거는 살짝 아이보리 느낌이거든요?
아, 그렇네요.
보세요. <laughs> 전혀
그래도 비슷하잖아요. 그쵸, 여러분?
모르겠어?
언니, 내가 만든 빵 봐.
아, 맞아. 아, 맞아.
<laughs> 내가 만든 빵이라고.
맞아. 아이고, 바다 구독자분들 알고 계시나?
이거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모르시나? <laughs> 바다가 제과 제빵 과정을 지금 밟고 있답니다.
<laughs>
<laughs> 기술자.
사뿐사뿐.
이거는 제가 후식으로 먹어야겠죠?
네네네.
브리오슈라고요. 네, 안에 아무것도 들지 않은.
네, 브리오슈. 아, 네네.
네.
원래 이게 그 슈가 그 슈가 아니래요.
아, 그래요.
네.
너무 맛있네요. 진짜 맛있는데 바다야?
진짜?
응. 그럼 이거 레시피랑 바다 다 받아오는 거야, 바다가?
응, 레시피 이거 있어. 뭐야?
어?
택배인가 봐.
네.
아!
이거 언니 선물이야.
그거다, 그거다. 맞아, 맞아. 웬일이니?
내가 줄게.
제 선물이 왔어요. 바다가 준 제 선물인데.
언니 10,000명 그 구독자 축하 선물.
맞아.
10,000명 축하.
감사합니다.
<laughs>
헐.
얼른 껴봐, 껴.
빙하의 눈물이라는 반지인데, 아, 구매율 1위라고 적혀져 있네.
아우, 무서워.
지구 온난화로 인해 멸종 위기에 놓인 북극곰을 북극곰이었어? 펭귄 아니고?
잠시만.
<laughs> 북극곰이었어?
<laughs> 잠시만.
아, 근데 나 펭귄 모양 봤는데.
이거 펭귄이야. 힐. 어쨌든 빙하에 있는 애들을 다 돕는 거예요.
다 돕는 거죠. 네, 갑자기 이렇게.
같이 살잖아.
황제 펭귄은 남극에 사는데요? <laughs> 바다가 방금 저를 째려봤어요.
<laughs> 정말.
펭귄이 있어요. 판매 금액의 5%는 세계 자연 기금에 후원된대.
아, 진짜? 나 기부했죠.
어?
나 기부했죠.
아, 바다가 잘했어.
잘했지?
아, 우리 제빵왕. 아, 이게 머리랑 몸통을 만들어서 붙이는 거야?
여기. 응.
아, 그래.
근데 이게 그냥 하나, 이게 한 번에 붙이면은 나중에 떨어지니까 이거를 그게 저거 다 바늘 모양처럼 이렇게 밑에 이렇게 뭔가 만들어가지고 쿡 찔러서 여기 넣는 거야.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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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네. 어, 오.
넣더라고. 근데 짠! 바다가 만들었어요.
이 요리의 이름은 뭐죠?
족발 닭가슴살 볶음밥입니다. <laughs> 아, 근데 되게 길어.
족발 닭가슴살 뭐예요?
사실 더 길어.
그럼 이 요리의 이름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길게?
네.
족발, 귀리, 단호박, 닭가슴살 볶음밥.
<laughs> 좋은 건 다 때려 넣었네요. <laughs> 저희 내일 버스 타고 가나요?
먹고 정해보자. <laughs>
바다가 만든 브리오슈입니다. 너무 귀엽다.
커피도 보여줘.
커피는 직접 내리신 거 아니잖아요.
<laughs> 바다가 사준.
아, <laughs> 바다가 사줬습니다.
<laughs> 바다가 산. 이거 뭐라고?
아이스 유자 피나콜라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귀여워.
짠! 귀엽지? 이게 모양이, 이 동그란 머리가 가운데 있어야 돼.
응.
그래야 예쁜.
그래요.
왜 그렇게 찍나요?
<laughs> 가운데인지 한번 보려고.
아, 이거 좀 찌그러졌는데 원래 이런 모양이 아니야.
아, 근데 신기하다. 우리 바다가 제빵왕이 되다니.
내가 예전에도 많이 만들어줬잖아. 왜 그래? 왜 새삼스럽게?
증거 사진 제출해도 됩니까?
아니요.
<laughs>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저희 저녁으로 닭발 시켰어요. 근데 바다가 지금 영상 편집한다고 안 오고 있어요. 들리니?
운다고 전해줘.
들리니 이 소리가? 뭐라고?
울고 있다고 전해.
<laughs> 울고 있다고 전해달래요.
아니야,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닭발도 포기할 수 있다고 전해.
바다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라면 닭발도 포기할 수 있다고 전해달라고 했는데 이건 지금 제 구독자분들한테 하는 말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맞네요.
아니야, 내 구독자분들 중에서 바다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으니까. 바다 너무 맛있다.
빨리 갈게.
이렇게 맛있는다.
자꾸 놀릴래?
바다가 편집을 다 하고 이제 올 거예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내 자신에게.
<laughs> 빨리 와.
너무, 너무 좋아. 안녕, 여러분. 근데 나 중간에 또 가서 영상 올려야 돼.
그래야지.
이거 했어?
아니, 안 했는데?
아, 이거 해야 된다고.
<laughs> 나만 먹었는데? <laughs> 야, 우리 이렇게 two shot 나오는 거 진짜 처음 아니야? 그치?
우리?
우리 two shot은 처음이지.
그런가?
항상 네가 날 찍거나.
아, 맞네.
아, two shot 나온 적 있다.
언니요?
너 강연하고 우리 레스토랑 갔을 때.
응. 어, 맞네. 맞네.
역시 20만 유튜버 다르십니다.
아, 그럼요.
아, 제가 정말 많이 배웁니다.
많이 배워요.
네. 아, 정말 까마득하네요.
아, 너무 맛있어.
음.
안녕.
안녕. 아, 옷 맞춘 거부터 봤으니까.
아, 맞아. 저희 원피스 맞췄어요. 바다는 화이트, 나는 약간 베이지?
응, 맞아.
그치? 근데 이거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네. 그치?
응.
자, 우리 아까 바다 오프닝 찍었고,
우리 손짓 너무 비슷해.
아니, 너 따라한 거야.
짠! 아, 그래? <laughs>
<laughs> 이제 얼른 가야죠, 우리. 기차 시간 있잖아요.
저희 네, 2박 3일 전주 여행 다녀올게요.
저도 몰랐는데 컨셉이 있었더라고요.
네, 저희 여행 컨셉을 제가 혼자서 정했거든요.
이번 여행 컨셉.
제가 샤워하면서 우리 이번 컨셉은 가벼움.
네, 그쵸. 몸도 마음도 가볍게.
네, 저는 나만 가벼움.
근데 너만 가볍잖아, 몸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진짜 없어.
가봅시다. 우리 이제 가야 돼.
가볼까요?
응.
나 근데 이게 좀 <laughs>
<laughs> 야, 장비? 이래도 되는 거야?
일단 이거 빼야지.
<laughs> 근데 이거 되게 괜찮다.
괜찮지?
아, 좋아, 좋아, 좋아. 25분 나가자.
저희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에서 찍을게요. 안녕.
안녕.
우리 열차는 14시 10분에 여수 엑스포로 가는 KTX 713 열차입니다.
Our best to make your journey as comfortable as possible. 各位旅客，大家好。本
<laughs> 뭐? 자유의 여신상이잖아. 저희 이제 숙소로 갈까요?
네.
체크인을 합시다. 아, 완전 산이다, 진짜. 한옥마을 도착했어요. 오긴 왔는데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뭘 먹어야지 일단.
뭐 먹자.
그러게, 뭘 먹자.
저는 찍는.
헐, 대박. 추억의 과자야. 내가 이거 진짜 좋아했거든.
와, 언니. 내가 항상 언니가 나 사줬잖아, 하나씩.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이거 진짜 좋아했어.
맞아, 나도, 나도.
쫄면과 칼국수를 먹고 나와서 지금 사진 찍고, 저희끼리 사진 찍고 지금 앉아 있는데요. 저기 멀리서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공연. 근데 이게 들리나?
좀 찍고 가자, 저거.
<laughs>
들릴까?
군무인 것 같아요. 궁금하다.
뭐?
좀 어떨지. 이따 막걸리 먹으러 가야 되는데. 맞아. 좀 춥네.
그대란 잔디로다.
저희가 막걸리를 먹으러 왔어요. <laughs> 이제
그거 안 찍었어.
안녕. 옷은 똑같지만 이틀 차입니다. 바다님, 뭐 하고 계시죠?
네? 아, 저 머리에 꽃 달았어요.
그거 뭐죠? <laughs> 그렇네요.
어때요?
아, 예.
응.
차가 있다고 했는데 없는데요. <laughs> 차가 없는데요. 나초 아니 크림으로 있어요. 차가 있다고 했는데 없는데요.
아침 맥주 한 잔?
<laughs> 버니니 한 잔 클래식인 것처럼. 여기 있네.
이게 차야?
이게 차야.
이게 아, 이게 차였어? 아, 난 이거 데콘 줄 알았어. 미안해. 먹을래.
아, 진짜.
어쩐지 냄새가 좋더라.
아, 제 동생. 차 여기 있네.
아, 겁나 웃겨.
그럼 머리에 달고 있던 꽃이 이거였어? <laughs> 내가 그걸 알아봤어야 됐는데.
아, 너무 웃기네.
아, 저기요.
우리 오늘 뭐 하지? 뭐 하고 싶어?
오늘 <laughs> 너 내 눈 초점 보지 마. <laughs> 오늘 우리 한복 입어야지.
응. 한복 입고.
나 그 길에서 파는 그거 먹어보고 싶어.
뭐?
문어꼬치.
팔았었어? 아, 진짜? 그거 먹고.
비빔밥 먹고.
비빔밥. 전주에서는 전주 비빔밥을 먹어야 되죠. 그쵸?
그럼요.
전주하면 비빔밥이죠.
그럼요.
짠! 저희의 두 번째 한옥마을. 두 번째. 뭘 입을지 고민 중이에요. 바다 뭐 입는다고? 바다는 역시 파란색 아니겠습니까? 바다가 일단 색을 고르면 내가 비슷한, 그러니까 잘 어울리는 색감으로 고를게.
편해요. 네, 그렇죠. 괜찮죠? 땡기진 않죠?
저희 옷 갈아입고 이제 밥 먹으려고요. 아빠 이모티콘 막 설렘설렘. 응. 안 돼, 생각보다? 비빔밥, 떡갈비. 응, 아, 떡갈비 먹어. 맛있어? 응.
하시다 보면 온 가족이 함께 드실 거면 호두, 검정깨, 해바라기씨 이렇게 젓갈에다 듬뿍 넣어서 돌돌돌 말아서 한 입에 쏙 하고 드시면 되는데.
해물파전과
막걸리.
해물파전과 막걸리. 근데 이 막걸리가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laughs>
<laughs> 진짜로.
짠. 아, 진짜 맛있어. <laughs>
밥 먹다 김치 먹더니 너무 맛있는 거야. 한국 음식도 아닌데 제발 팔라고 이러니까 자기 팔라고 돈 줄 테니까 팔라고 가져간다고.
우리의 전주 여행은 여기서 마치고 저희는 이제 다시 서울로 돌아갈 거고요. 저는 출판사 미팅하는 날 다시 촬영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4월 2일인데요. 오늘 제가 출판사 미팅을 갈 거예요. 오늘 저희 출판사 대표님 책이 출간을 해가지고 그것도 구경할 겸 나중에 제 책이 출간이 되었을 때 어떤 식으로 들어갈지도 볼 겸 해서 교보문고 아마 광화문점 아니면 강남점에 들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강남입니다, 여러분. <laughs> 다 왔어요. 저희 대표님 신간 사인 중이십니다. <laughs>
짜잔.
보여주세요.
죄송해요. 잉크가. 자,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 베스트셀러 작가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아, 저 그 책 10권 온 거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려고.
네, 좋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어디 제일 먼저 가는 거예요?
교보문고 강남점이요?
<laughs> 목소리 왜 갑자기 젠틀해지세요? <laughs>
아, 이게 저는 카메라는 확실히 안 맞아.
교보 강남. 장비 다
장비만.
샀잖아요.
장비만 보면 지금 유튜브 팔로우 한 50만 명 정도 있어야 될 장비예요. 저거.
신상.
이제 2달 남았어요, 그쵸? 얼마 안 남았어.
제 책으로 연습해 본 거예요. 하 작가님 책 잘 해보려고.
출간일이 두 달이고 먼저 찍는다고 했으니까 진짜 얼마 안 남았다. 탈고를 4월 중순에.
작가님, 저희는 저는 원고만 완성되면 뭐든지 풀로 착착착 이루어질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음.
원고 완성된 것만 주시면 돼요.
아, 원고 어땠어요? 대표님 다 보셨어요?
네, 한 번 다 봤어요. 다 봤는데 이렇게 순서 같은 것도 좀 조정하고, 근데 이제 안에 들어간 일러스트 같은 거 그런 것들 한번 제대로 조합해서 넣어보고, 제일 중요한 건 표지죠, 표지.
아, 순서. 음, 음.
지금 표지를 어떻게 해야 할지.
표지.
지각 아니고.
표지 디자인이 사실 제일 중요하지, 그치? 지금으로서는.
그렇죠.
제목도 마지막까지 고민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투명한 나날들도 좋기는 좋아, 그치?
맞아.
투명한 나날도 좋아.
그 작가님이 지으신 거죠?
음.
네.
투명한 나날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직접.
근데 부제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나도 보니까 맞아.
대표님 책.
디자인으로는 일단 지켜보자고.
안녕! 전주와 서울까지 찍고 제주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할 말이 남아있는 것처럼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제가 처음으로 댓글 이벤트를 해보려고 해요. 이벤트에 당첨된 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은 바로 이 책이에요. 아까 보셨죠? 저희 출판사 대표님이 두 번째로 쓴 책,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첫 번째 책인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을 굉장히 인상 깊게 봐서 대표님이 두 번째 책을 쓴다고 하실 때부터 엄청 기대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 사인본을 받고 서울에서 제주도로 내려올 때 비행기에서 한 반 정도를 읽었는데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제주도에 도착하자마자 대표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책 반 정도 읽었는데 내용이 너무 좋아요, 대표님. 진짜 짱이에요. <laughs> 사실 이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 그리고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 두 권 모두 경제 경영 분야인데요. 저는 경제 경영 분야의 책을 거의 읽지 않아서 너무 어렵지 않을까, 이해는 할 수 있을까라고 걱정을 하면서 읽은 책이었는데 여기 보면은 인문학적 마케팅 사고방식이라고 표지에 적혀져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쉽게 읽히고 좀 재밌다, 마케팅을 이런 관점으로 생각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두 번째 책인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에서 포텐이 터집니다. 브랜드와 마케팅에 대해서 장벽을 확 허물고 이해도 쉽게 되는 걸 넘어서 내 삶을 한 번 더 돌아보게 해요.
여기 보시면 브랜드 에세이라고 적혀져 있거든요. 에세이 형식으로 풀어낸 브랜드와 마케팅 이야기예요. 브랜드 에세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을 해버린 거예요. 보통 브랜드 하면 어떤 상표, 내가 하는 사업, 몸담은 회사라고 느낌이 많이 오는데 이 책에서 말하는 브랜드는 나 자신이에요. 나 개인이 하나의 브랜드고 어떻게 하면 나를 좀 더 잘 운용할 수 있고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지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는 책이에요. 어떤 문제에 가로막힐 때, 뭔가 잘 안 풀릴 때, 힘들고 지칠 때 거울을 보면 나라는 브랜드가 모든 해답을 안고 있다는 얘기죠. 여기 띠지에 보면 여러분의 삶이 가장 가치 있는 브랜드입니다. 각자가 추구하는 목적지가 어디든 함께 출발해 보았으면 합니다. 삶과 일상, 나라는 브랜드의 주인공으로 말입니다. 이 띠지에 있는 문구가 책을 관통하는 주제라고 할 수 있죠. 저는 지금이라도 이 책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하는 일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책을 보면 내 안에서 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제가 팀의 리더로 있다면 사비로 사서 팀원들에게 다 선물로 주고 싶을 정도예요. 그래서 제가 팀원은 없지만 구독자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10분에게 선물로 드리기 위해서 댓글 이벤트를 열게 되었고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 확인해 주세요. 제 책이 아니라서 사인은 못 해드리지만 자그마한 손편지라도 같이 넣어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이 책 리뷰도 따로 올릴 거니까요. 그때도 많이 봐주세요. 그럼 전주에서 서울 나들이 겸 댓글 이벤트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